오늘 여러분의 하루는 어떠셨나요? 하루하루 시간의 소중함이 느껴지는 요즘이네요. 지금 이 순간만은 온전히 여러분의 마음이 쉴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인간의 감정과 시간 낭비에 대해 깊은 통찰을 남긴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그는 격정의 한가운데서도 고요함을 선택한 사람이었습니다. 분노는 일시적인 광기이며 시간은 영원한 자산이다. 세네카는 분노를 인간이 겪는 감정 중 가장 위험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분노는 이성의 통제를 받지 않는다. 그것은 사람을 파괴하며 가장 먼저 자신을 무너뜨린다. 그는 말합니다. 화내는 것이 나를 강하게 보이게 만들지 않는다. 오히려 내가 얼마나 나약한가를 보여줄 뿐이다. 분노는 언제나 타인을 향해 일어나지만 가장 깊은 상처는 스스로에게 남깁니다. 그는 분노를 다스리는 첫걸음으로 거리두기를 제안합니다. 분노가 올라오는 순간 그 감정을 관찰하라. 그 감정이 너인지 그저 지나가는 것인지 묻고 또 물어라. 분노라는 감정 자체가 아니라 분노의 감정을 바라보는 관찰자가 되는 것이지요. 그는 이렇게도 말합니다. 분노에 반응하는 대신 잠시 침묵하라. 그 침묵이 너를 지켜줄 것이다. 그리고 강조합니다. 분노는 작은 불씨로 시작해 모든 것을 태워버린다. 그 불을 끄는 사람만이 지혜로운 자이다. 세네카는 인간의 고통이 감정 자체보다 그 감정에 휩쓸리는 태도에서 온다고 말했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에 기대하는 그 기대가 우리를 괴롭힌다. 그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지금 당신이 분노하는 이유는 세상이 당신의 예상과 다르기 때문이 아닌가. 삶은 언제나 예측을 벗어나고 사람은 언제나 기대를 배반합니다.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고요함은 외부 조건이 아니라 당신의 선택이다. 그는 또 이렇게 조언합니다. 감정은 다가오는 손님과 같다. 그 손님을 환영할지 돌려보낼지 결정하는 건 바로 너이다. 마음속 고요함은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선택하고 훈련하는 태도입니다. 세네카는 우리가 가진 가장 큰 자산은 시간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돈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면서 시간은 무심히 흘려보낸다. 그는 경고합니다. 삶은 짧지 않다. 우리가 낭비하고 있기 때문에 짧게 느껴질 뿐이다. 오늘 하루 여러분은 무엇에 가장 많은 시간을 썼나요? 세네카는 그 시간들이 그대로 여러분의 인생을 구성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누구에게나 친절하려 애쓰지만 우리 자신에게 시간을 주는 데에는 인색하다. 그의 말은 차갑지만 진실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스스로를 위해 살아가는 법을 잊은 채 늘 나중에라는 말로 삶을 미루고 있지는 않나요? 그는 덧붙여 말합니다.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시간이 무한한 것처럼 사는 사람이다. 늦지 않았다. 오늘의 지금이 바로 삶을 시작하기 가장 좋은 날이다. 세네카는 진정한 자유란 감정을 통제하는 자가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운명이 너를 어디로 데려가든 그 안에서 고요함을 선택하는 자는 자유롭다. 삶은 예기치 않게 흐르고 사람은 쉽게 변하며 세상은 결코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내가 어떤 태도를 취할지 결정하는 것은 오직 나에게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진정한 주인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화를 내지 않는다고 무기력한 게 아니다. 그건 가장 강한 통제다. 그리고 그는 강조합니다. 시간을 경외하라. 그것은 신이 인간에게 준 가장 공정한 선물이다. 그리고 자신을 다스리는 법을 배워라. 그것이야말로 아무도 빼앗을 수 없는 힘이다. 그는 감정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은 감정을 억누른다는 뜻이 아니라 그 감정과 건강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라 말합니다. 그리고 그 거리 안에서 우리는 비로소 나 자신을 이해하고 평온한 삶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여러분의 감정을 어떻게 바라보았나요? 여러분의 시간을 어디에 썼나요? 그 대답 안에 삶의 방향이 숨어 있습니다. 세네카는 말했습니다. 행동하라. 그리고 매일매일을 삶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아라. 그렇다면 죽음의 공포는 사라지고 삶은 충만할 것이다. 오늘도 수고한 여러분, 잠시라도 스스로에게 시간을 주세요. 누구보다 지친 당신의 마음에게 가장 조용한 온기를 건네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분노는 평온으로, 낭비는 가치 있는 의미로 바뀔 것입니다. 이 밤 그 고요의 시작이 되시길 바라며 편안한 밤 되세요. 지금까지 그랑데뷰의 좋은말 한 스푼이었습니다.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